안녕하세요. 골든투자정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수소경제와 관련되어 이야기를 드렸으며 오늘은 그와 관련되어 실질적으로 수소경제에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장기 투자가 가능한 현대차그룹에 속해 있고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의 투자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저의 기존 영상에서 알려드린 투자 방법으로 투자한다면 놀면서 냅둬도 안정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수소전기차로 글로벌 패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폭스바겐그룹과 수소전기차 기술 개발에서 협업관계를 구축했는데요. 수소전기차는 친환경차의 대표격인 전기차를 대체할 차세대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양산형 수소 전기차의 선두주자이고 폭스바겐 그룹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동차를 판매하는 회사인 만큼 이번 협업이 글로벌 수소 전기차의 판도를 뒤바꿀 수 있는 시발점이라고 봅니다. 수소 전기차는 수소와 산소를 이용해 차에 달린 연료전지에서 전기를 생산하고 모터를 돌려 주행하는 원리인데요. 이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나 미세먼지 등 기존 자동차가 배출하는 오염물질이 없는 친환경차이고 배기통에선 물만 나옵니다.
현대차그룹은 일찍부터 수소전기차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연료전지 개발을 시작했고 핵심 부품의 독자 개발을 거쳐 세계 최초의 양산형 수소전기차 투싼을 이천십삼 년에 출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일 회 충전거리가 세계 최장인 육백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차세대 수소전기차 넥쏘를 출시했습니다. 다만 막대한 제작 단가와 충전 인프라 미흡 등으로 너무 앞서서 개발해오다 보니 비판도 받아왔었는데요. 그럼에도 꾸준히 투자해온 결실을 앞으로 보게 될 전망입니다.
특히나 현대차는 폭스바겐 산하의 아우디와 현재 보유 중이거나 향후 출원 예정인 다수의 특허를 공유하며 수소 전기차 분야의 기술 확산을 추진 중입니다. 이 과정에서 현대모비스가 기술 협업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대모비스는 이천십칠 년 수소전기차 부품 전용 공장을 증설하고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 양산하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이 공장에서 연료전지 스택, 수소공급장치, 열관리장치로 구성된 연료전지 시스템과 구동모터 부품 배터리 시스템 등을 결합한 연료전지 모듈을 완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의 경쟁사는 수소전기차의 일부 부품에만 생산 라인을 제한적으로 운영하는 반면 핵심 부품의 일관 생산 체제를 구축한 기업은 현대모비스가 유일한 상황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세계 각국이 수소전기차에 주목하고 있고 개발 촉진과 정책 지원이 이어지는 가운데 미래 수소전기차 시장에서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패권 경쟁을 주도할 핵심 기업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현대모비스는 투자 부분에 있어서 워렌 버핏의 안전마진에도 부합되는 기업이고 자주 말씀드린 건덕지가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 매출과 이익성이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라 주가가 장기간 질질 흘러내려온 상황인데요. 적당히 무르익고 있다고 판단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현재 주식시장에 큰 재료 가치가 많이 없는 만큼 언제든지 해외 자금과 국내 자금이 이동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투자 시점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밴드권이 적당합니다. 향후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저의 기존 영상에서 알려드린 투자 방법으로 운영하신다면 혹여 경제 위기가 오더라도 손실 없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소차와 관련된 고수익의 테마주들도 많은 상황이지만 우선 현실적이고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대형주를 투자하는 것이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기에 현대모비스를 선정했습니다. 좀 더 공격적인 재료 가치가 있는 중소형 종목들은 추후에라도 분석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든투자정보는 순수한 의도로 도움드리는 것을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경제정보와 돈이 되는 투자 노하우를 공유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통해 살림살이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